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념과 믿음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신념과 신앙으로 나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믿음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믿음을 신용이라고 그러고, 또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자기가 믿는 믿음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이것을 신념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을 신앙이라고 고백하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념은 사람의 확신이고, 신용은 세상의 확신이고, 신앙은 하나님의 확신입니다. 베드로가 어부입니다. 직업이. 갈릴리 바다에 나가서 고기를 잡습니다. 베드로는 어부니까 밤이 맞도록 자기의 확신을 가지고 고기를 잡았어요. 여기, 여기다 그물을 내리면 고기가 잡힌다. 전에도 그랬거든요. 물, 고기길을 아니까. 그런데 밤이 맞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고기를 잡지 못합니다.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신념과 신앙을 잘 설명해 줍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입니다. 무리가 옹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두 배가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베드로가 말합니다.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리한즉 고기를 애운 것이 많아 그물이 찢어질, 그물이 찢어질 정도에, 찢어지면 저주입니다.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어, 잠기면 저주입니다. 근데 잠길 정도로 아주 가, 어, 만선을 한 거죠. 잠기게 되었더라. 이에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그럽니다. 여러분, 신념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내가 경험한 경험을 사용하는 거예요. 나의 알고 있는 지식을 사용하는 거야. 나의 재능, 나의 확신을 총동원하여 내가 나를 움직이는 것, 이게 신념입니다. 믿음은 믿음인데 보장의 주체가 나예요. 이렇게 하면 될 것이다. 나의 자아예요. 나의 확신이 나를 움직여요. 그래서 인간이 이것이 깨지거나 실패하면 절망하다가 자살도 하는 겁니다. 자살이라는 게 자신의 믿음이 무너지면 절망하고 절망의 끝은 자살인 것입니다. 반면에 신앙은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신앙의 보장의 주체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보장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보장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에요. 말씀하신 자가 말씀을 보장하시는 거야. 약속하신 자가 약속을 지키시는 거야. 그래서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여 잡은 것이 없지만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그래, 그리한즉 고기를 애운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그랬습니다. 구원에도요, 보이는 구원이 있고 보이지 않는 구원이 있어요. 성경은 보이는 구원을 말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구원을 말해요. 보이는 것은 그림자고 보이지 않는 것은 실상이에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해요. 보이는 것은 땅의 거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하늘의 것이에요. 신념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일들을 다루고 말하지만 신앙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을 말씀하고 있어요. 신념은 세상의 믿음이지만 신앙은 하나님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믿음은 예수예요.
나를 변화시킨 말씀을 소개하고 싶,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저는 성경을 많이 읽었습니다. 정말 많이 읽었습니다. 예수를 군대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예수를 만난 이야기를 쓴 책이 있어요. 총알을 움직인 어머니의 기도라고 하는 그런 책을 썼어요. 쫄병 때 자대에 배치된 지 얼마 안 돼서 초소에서 보초를 쓰다가 그 참호 진지 작업하다가 거기서 제가 그때 인제 가면 원통에서 못 살겠네 뭐 그리고 인제에서 군대 생활을 했거든요. 거기서 총알을 주셔서 육이오 때 쓰던 총알을 주웠어요. 그리고 칼분에다가 제 총에다가 꽂고 노리쇠 후퇴를 전진하면 총알이 탁 튀어나오는 게 보초 쓰면서도 시간도 보내고 재밌더라고요. 그러다가 이게 이 차 세계대전 때 한국 육이오 전쟁 때 쓰던 총이니까 이게 낡아서 자물쇠를, 노리쇠 자물쇠를 잠갔는데도 이게 동기가 올 때 동기랑 내가 총알을 주웠어 그랬더니 어디 줘봐 뭐 지금 서로 이렇게 하다가 탁 총 등을 쳤는데 이 총알이 이 총알이 뭉치가 총알 뒤를 치면서 총알이 뻥 하고 나간 겁니다. 앞에 있는 제 전우의 가슴, 심장을 향해서 총이 뻥 하고 나갔어요. 그날 비가 오고 있었는데 판초이를 입고 있었거든요. 제 동기가 가슴에 총을 맞았는데 연기는 그 모락모락 나는데 그 친구가 가만히, 그도, 그 친구도 놀라고 저도 놀라고 한참 있다가 괜찮냐? 어, 괜찮아. 진짜냐? 어, 나 살아있어. 그래서 보니까 총알이 겨드랑이 총알이 칼빈이죠. 칼빈 그 총알이 겨드랑이 여기 털을 노랗게 다 태우고 요거 빠져나갔는데 아무런 상처도 나지 않고 겨드랑이 털만 다 태우고 나간 겁니다.
그런데 그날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아들의 군대에서 어떤 일을 당할 것을 영감으로 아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저는 주셨다고 믿습니다. 어머니가 하루 종일 기도하셨고, 그 다음날 제가 이제 어머니 목소리 듣고 싶어서 그 장거리 공중전화로 전화했는데 어머니가 너 어제, 너 어제 부대에서 무슨 일 없었냐? 네, 어머니? 깜짝 놀랐죠. 어제 총, 총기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 어머니? 그랬더니 어제 주님이 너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래서 하루 종일 너를 위해서 기도했구나. 제가 수화기를 떨어뜨렸습니다. 어머니의 기도가 총기 사고 때 총알을, 방향을 그 가슴을 향해서 날아간 총알이 아주 붙어있는 지척에서 빵 하고 나갔는데, 아, 그때 제가 정말 예수를 만났고 변화했습니다. 어머니의 기도가 총알을 움직였구나. 하나님 나를 살려주셨구나. 나에게 기회를 주셨구나. 그렇게 하고 나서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해서 한 백 독, 백 독 정도. 그렇게 하고 이제 한 육십 독 될 때 신학교 가고, 신학교에서도 계속 한 백 독 이상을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요, 백 독 가까이 읽어서 전, 담임 전도사도 하고 목회를 하면서도 성경의 말씀이 열릴 듯 열릴 듯 하면서 안 열리는 거야. 그렇게 많이 읽은 성경의 말씀이 이렇게 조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깨달은 거죠. 신념으로 말씀을 보았고 순리로 말씀을 풀려고 했고, 다른 목사님들의 은혜로운 설교를 가지고 짜집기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안 됐는데, 어느 날이요. 어느 날 제가 춘천에서 목회를 했는데 이렇게 길을 걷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제 안에서 이렇게 움직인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어, 이 말씀이 내 안에서 나를 아주 강력하게 명령하시면서 움직이신 거야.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성령이 오시면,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아, 이 말씀이 제 안에서 그냥 충격적으로 다, 다가오면서 그때부터 제가 갖고 있던 책 육천 권이었거든요. 다 버리고 오직 성경 하나, 그 하나만 가지고 이제까지 썼던 모든 원, 설교, 설교 원고 다 버리고 성경책 하나만 가지고 지금까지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념과 믿음을 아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